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역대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날마다 배우는 사람이고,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죠. 어, 그런 의미에서 보면 어, 저만큼 음, 행복하고 그리고 지혜롭고 강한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 여러분들도 그러실 줄로 믿습니다. 이 바이블 스토리 산책을 통해서 지금 일 년 육 개월이 넘어가지요. 일 년 육 개월 동안 아, 사역을 쉬지 않고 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역대하 시작하는데 이 역대하는 역대상과 연관되어져 있는 같은 한 권의 책이었죠. 근데 이 한 권의 책을 편의상 두 권으로 나누었지만 저자도 똑같고 기록 연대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에스라 선지자, 또 제사장이기도 하고요. 학사 겸 제사장이죠. 그리고 이 역대하에는 이제 솔로몬으로부터 시작을 하죠. 솔로몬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까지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말미에 가면 마지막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인가요? 그때부터 어, 누구를 기록하고 있느냐면은 고레스 왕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죠. 어, 그렇죠. 삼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맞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가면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어, 포로자들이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오는 어, 그런 감격적인 장면에서부터 어, 막을 내리는 것을 보게 돼요. 그리고 역대하를 보시면 일 장에서 솔로몬의 등극으로 시작을 하잖아요. 굉장히 희망을 얘기하죠. 굉장히 축복된 메시지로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서 여러 왕들을 거치면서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그런 과정들을 거쳐가지만 마지막 때에는 시드기야로 딱 끝나는 것이 아니고 시드기야를 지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포로 귀환자들이 돌아올 수 있게끔 포로로 잡혀갔던 그 유다의 백성들이 돌아오는 것으로 어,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이 역대하는 에스라가 기록을 하면서 제사장적 관점인데 제사장적 관점으로 서면서 뭘 지금 말을 하고 있던가요? 어, 바로 하나님 앞에 다시 회복되어지는 거죠.
오늘 우리가 예배로 나아간다는 것, 구약에서는 제사죠. 제사로 나가든지 오늘 신약의 예배로 나가든지 예배의 주 목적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어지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삶과 신앙이 치유되어지는 것이 바로 예배의 한 목적이라 할 수 있는데, 이 역대하는 그런 관점에서 쓰여졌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 장에 가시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아, 왕위가 이제 견고해져 가요. 어, 그 말은 이미 다윗은 왕으로 어, 어, 이 솔로몬을 세웠다는 말이죠. 그것이 역대상에서 이미 나왔었죠. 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는 장면이 이십구 장에서 마지막에 이십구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이렇게 되죠. 어, 다윗의 말년에 어, 다, 어, 솔로몬에게 왕위를 이양하고 역대하에 들어오면서부터 솔로몬이 이제 어, 그 왕위가 견고하게 되었다라는 것은 이미 대적자들에 대해서 응분의 처분은 다 끝났다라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오늘 출발을 한다는 거예요. 모든 어, 불미스러운 사건들은 예, 다 뺐어요. 이미 다 빼고 이제는 희망, 어, 또 회복, 축복 이런 개념으로 어, 역대하가 어, 출발을 알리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솔로몬이 일 장에서부터 뭘 하느냐면은 기브온 산당에 올라와서 일천 번제를 드리죠. 근데 이 일천 번제를 드리는 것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요. 하나는 다윗이 법궤를 메어서 시온산 다윗성에다가 안치를 시켰잖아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는 법궤가 있었지만 다른 성막에서 사용되어지는 번제단이나 떡상이나 등대나 뭐 이런 성물에 대해서는 기브온 산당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것이 일 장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궤는 이미 다윗이 이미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더라. 이것이 사무엘하 육 장의 내용이고요. 법궤가 다시 다윗성으로 올라오는 것. 또 지난 시간에 역대상 십오 장에서 이 내용이 다루어졌죠.
그런데 오늘 기브온 산당에는 무엇이 있느냐 하면 육 절에 가시니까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랬죠. 자, 이 천 마리로 번제를 드렸는데 왕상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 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열왕기상 제가 삼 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장에 오시면 왕상 삼 장에 가시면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는 내용이 나오죠. 어, 삼 장 사 절에 가니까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에 가서 거기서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번제를 드렸더니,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조금 표현의 방식이 달라지고 있는 거죠. 예, 솔로몬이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는 그냥 일천번제를 드렸다라고 나오는데, 어, 역대하에 오면은 솔로몬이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다. 어, 어느 것이 맞을 건가에 대해서 일천번제, 예, 나라의 일천번제인가 숫자의 일천번제인가 이런 거죠. 자, 나라의 일천번제라면 하루 이틀 이렇게 해서 천일을 일천번제를 드렸다는 거죠. 근데 역대 상, 어, 아니, 역대하에 오면은, 어, 천 마리로 번제를 드렸다, 희생제물을 드렸다. 이거. 왕이니까 얼마든지 그럴 수 있겠죠. 양이나 소가 천 마리를 한꺼번에 드렸다, 이런 말이게 되겠죠. 어, 어느 것이 맞다고 정확하게 어떻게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왕의 어떤 지위나 또 그가 해야 되는 일상의 업무를 생각을 하면, 어, 천일이라면 어, 거의 삼 년 가까이 되는 시간이잖아요. 어, 그것을 매일 동안, 어, 드리지는 못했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천 마리의 희생제물을 하루나 이틀에 혹은 삼 일에 며칠간에 걸쳐서 드렸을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이것을 가지고 각 교회에서는 일천 번째 헌금 봉투도, 어, 돌리고 또 헌금을 하게끔 하죠. 헌금의 목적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성도들에게 좀 더 깨어있는 기도를 요청하는 그런 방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이해를 합니다. 자, 이 일천번제를 드리고 난 뒤에 하나님 앞에 이 나아간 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예, 무엇을 얻기를 원하냐라고 물어보시죠. 어, 응답의 기도는 어떻게 받을 것인가 라는 거예요. 어, 가장 중심으로 드렸을 때에 하나님은 그 응답의 기도를 주시는 거죠. 솔로몬이 구한 것은 지혜를 달라고 그럽니다. 주는 이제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자기는 굉장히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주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없습니다. 이것이 솔로몬의 요청이었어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마음이 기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리니 라고 더 덤으로 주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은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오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우리 육으로 구한다면 솔로몬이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명예를 구하던가 아니면 부귀를 구하던가 아니면 장수를 구했다면 음, 아마 그것만 받았거나 그것도 못 받았거나 그랬겠죠. 그런데 솔로몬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달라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는 거죠. 아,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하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주시리라. 지혜라는 게 뭐예요? 지혜라는 것은 호크마 이런 말이죠. 예, 분별력과 판단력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분별하고 판단하는 건가? 그건 지식이 되는 것이 아니고 지혜라는 거죠. 지식은 뭐냐? 지식은 어, 마다라는 뜻이 말인데요. 일상생활에서 실제적으로 적용되어지는 행동이라는 거죠. 어, 이 지식은 교과서에서 책에서 얻어지는 지식만이 지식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지혜와 지식이 어디에서부터 오느냐? 바로 근본이신 하나님께 온다는 거죠. 어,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 어, 그 원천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얼마든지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이죠. 어, 그렇게 해서 이 솔로몬의 시대가 이제 활짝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이 솔로몬에게 부귀를 주시고 모든 명예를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이 부귀와 명예를 받은 것은 중요한, 받은 것만큼이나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어떻게 사용하는가가 중요하겠죠. 자, 돈을 어떻게 모았느냐 아니면 얼마나 모았느냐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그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더 중요한 것과 같은 것이죠. 오늘 솔로몬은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지혜롭게 구하고 지혜를 받았고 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했을 때에 어, 하나님이 요청하지도 않은 부와 어, 장수와 어, 그의 모든 명예와 나라의 경건까지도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 그 솔로몬의 역사가 어떻게 전개되어지는지 다음 시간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